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듈은 nRF24L01이라는 RF 2.4기가짜리 통신 모듈입니다. 예전에 한번 설명을 해드릴 것 같은데 그때는 그냥 단방향으로 데이터를 한쪽에서는 보내고 보낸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으로만 단방향으로만 썼었는데 잠깐 시간 내서 양방향으로 얘가 통신이 가능하게끔 좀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모습이 그 nRF24L01이라는 모듈이고요. 2.4기가짜리 통신 모듈입니다. 앞면이고 뒷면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까이 안쪽에 이건 아두이노 프로 미니에 20.4기가짜리 모듈을 하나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놨고요. 그리고 아두이노 우노에는 동일하게 얘도 이렇게 24짜리 모듈 하나를 여기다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는 원래 이쪽 모듈에 있는 데이터, 뭐 센서나 이런 걸 읽어들여서 통신을 통해서 얘한테 쏘면 얘가 그 데이터를 받아서 뭐 디스플레이 한다거나 어떤 컨트롤러 데이터를 수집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쓰게 돼 있었는데, 너무 단방향으로 쓰다 보면 데이터를 수집하는 건 되지만 이쪽 컨트롤에서 데이터를 받은 데이터를 가지고 얘한테 명령어를 때려서 어떤 그 외부적인 동작, 뭐 릴레이를 동작시킨다던가 아니면 어떤 센서에 대한 뭐 다른 센서에 대한 값을 뭐 읽어든다 그런 명령을 처리할 수 없어서 얘랑 얘랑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 여기에 뭐 릴레이나 이런 걸 연동을 해서 여기서 받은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이럴 때는 릴레이 동작을 해야 돼, 아니면 막아야 돼 라고 명령을 다시 얘한테 쏘면 얘는 그 명령을 받아서 릴레이를 뭐 동작시킨다던가 그런 데이터를 처리 후 다시 리턴을 해주는 그런 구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이런 것들은 뭐 기본 블루투스나 아니면 다른 통신 모듈이나 이런 걸 쓰면 좀 편하긴 한데 비용도 비싸고 그 다음에 좀 어떻게 보면 거리 제한도 있다 보니까 뭐 요즘에 블루투스 5.0 같은 경우에는 거리가 뭐 한 100m까지 나온다고는 하지만 50m, 100m까지 나온다고 하지만 가격이 더 비싸고 해서 현재 어차피 이 nRF24 요 모듈 같은 경우에는 거리도 한번 몇십 미터 날아가고 금액도 저렴하면서 이 자체가 송신, 수신을 다 할 수 있는 모듈이다 보니까 요거 하나를 가지고 두 개를 가지고 서로 통신하게 쓰면 좀 더 저렴하고 좀 깔끔하게 쓸지 않을까 싶어서 작업을 좀 하고 있는데요.
기본 이 모듈 nRF24 모듈의 핀 스펙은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얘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전압은 3.3V 이하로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그 이상이 되어버리면 이 모듈이 타버린다고 하니까 그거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이 화면은 아두이노랑 연결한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요거는 온도 센서인데 이 센서가 달린 부분이 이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따로 센서나 이런 건 동작을 시키지는 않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에 콘덴서 하나를 원래 넣게 돼 있는데 넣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큰 차이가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따로 연동을 하지 않았고요. 간단하게 모듈하고 아두이노 연결하는 걸 보면 RF24 모듈 VCC는 아두이노 3.3V하고 연동이 되는 거고, 잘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 보이겠다. 포커스를 좀 이쪽으로 잡아서, 그리고 그라운드는 그라운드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MOSI는 D11번, MISO는 D12번, SCK는 D13번, 그 다음에 CSN은 8번, CE는 7번으로 각각 연결을 해서 얘랑 얘랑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 단방향 모듈에 대한 단방향 통신하는 거는 어차피 다들 아시니까 굳이 제가 따로 뭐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저는 양방향 통신을 위한 거기 때문에 아이고, 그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1번 아두이노는 얘입니다. 지금 위치가 좀 바뀌긴 했는데 얘가 1번 아두이노고, 그 다음에 얘가 2번 이 서브 센서 릴레이가 달려있는 아두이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에서 첫 번째 보시면은 2번 그 아두이노의 지금 현재 온도는 몇 도야 라고 데이터를 쏘면, 얘가 이렇게 쏘면 여기서는 뭐 온도 센서에서 데이터 읽은 다음에 몇 도인지 확인을 하고 그 온도 데이터를 다시 1번으로 이렇게 쏘는 그 구조가 기본 한 구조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20도면 너무 높은데 뭐 이렇게 좀 릴레이 동작해서 온도를 뭐 올려 낮춰 하고 그 온도에 대한 컨트롤을 올리라고 명령을 쏘면, 이렇게 쏘면 2번에서는 그 데이터를 확인해서 릴레이를 on 시켜주고 온도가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온도 데이터를 계속 이쪽으로 쏴주는, 그러면 그 데이터를 받아서 온도가 올라가고 있구나라고 인식을 하는, 그게 어떤 뭐 명령어를 보내서 컨트롤을 처리하는 기본 루틴 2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가 이제 루틴이 동작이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보시는 소스가 수신 쪽 2번 아두이노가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얘는 기본 모드가 리시브 받는 모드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얘는 초기 동작이 받는 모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가 들어오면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받으면 그 받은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어떤 명령어가 들어왔다고 하면 그 명령에 대한 데이터를 위해서 현재 모드를 send 모드로 그 송신 모드로 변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데이터를 만들어서 다시 그 데이터를 쏘고 얘는 다시 수신 모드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그렇게 얘는 처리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용을 좀 보면 이 같은 경우는 여기 그 송신부라고 보시면 돼요. 데이터를 쏘는 분, 데이터를 쏘고 데이터를 받아들여서 어떤 컨트롤 조작을 하는 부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기본은 얘는 send 모드입니다. 보내는 모드로 해서 언제든지 보내고 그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받는 모드로, 보내는 모드로 세팅을 해놨고요. 그래서 계속 loop이 들어서 어떤 지금은 시리얼 모니터 값을 읽어들여서 그 데이터를 쏘게끔 되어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은 시리얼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거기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 현재 모드를 send로 다시 바꿔주고 데이터를 쏜 다음에 다시 받는 모드로 결과를 받아들여야 되니까 그 모드로 변경을 하는 부분이고요. 지금같이 여기 보면 받기 모드가 되면 그 데이터를 현재 이 모듈 자체를 받는 모드로 바꾼 다음에 그 데이터 들어오는 거를 기다리는 거고요. 보내기 모드일 때는 보내기 모드를 바꿔서 데이터를 쏘는 과정만 해주는, 그렇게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얘가 동작되는 모습을 좀 보면, 좀 화면을 크게 해서요. 지금 보시는 게 현재 이 두 가지 화면이 있는데요. 이 COM16 오른쪽에 있는 시리얼 모드 창은 얘입니다. 1번 아두이노고, 그 다음에 COM21로 되어 있는 이 시리얼 모드 창은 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한 것처럼 얘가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 그 데이터를 일단은 보내면 얘는 얘가 안 들어온다. 다시요. 딱 실행하면 radio receive starting에서 현재 받는 모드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요. 화면이 안 좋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데이터를 쏘면 보시면 얘가 데이터가 hey가 들어오는 걸 받고 mode change 한 다음에 send data 모드로 바꾼 다음에 데이터를 보내고 다시 mode change는 받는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얘도 출력을 줘 다시 보여드리면, 자, 보내는 쪽입니다. 그래서 mode change wait 되고 sending start 되고 지금 아까 hello world라는 메시지는 hard coding 돼 있어서 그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다시 모드가 변경이 됩니다. 변경이 된 다음에 receive 모드로 시작이 되고 receive 상태에서 여기서 데이터를 쏘면 얘가 그 데이터를 받고 OK world가 들어왔다는 거 확인한 다음에 receive command OK를 때려주는 거고 다시 얘는 send 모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또 데이터를 쏘면 여기서 받아서 보내주면 그 데이터를 받아서 이렇게 처리가 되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데이터를 쏘면 쏠 때마다 그 데이터를 받아와서 얘가 데이터를 쏘면 여기서 그 데이터를 처리한 다음에 그 명령에 맞게끔 처리가 끝나면 그 결과 데이터를 보내면 여기서는 이 OK 데이터가 받는 데이터를 받아들이고 OK가 처리가 되면 다시 얘는 sending 모드로 변경이 되게끔 이런 구조로 해서 서로 지금 양방향 왔다 갔다 데이터 통신이 가능한 거고요. 특정 명령어를 뭐 코딩상에 넣어놓고 처리하라고 명령을 하면 그 명령을 얘가 받아서 처리 후에 처리 결과값을 다시 얘한테 리턴해 주면은 그 결과값을 얘는 받아서 얘가 잘 처리가 됐구나 아니면 처리가 안 됐구나라는 어떤 처리 결과값도 나중에는 추가를 하면 좀 더 안정적인 통신이 될 것 같습니다. 좀 길었는데요. 일단은 nRF24L01 모듈하고 아두이노랑 연동을 해서 서로 양방향 통신하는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자세한 소스 설명은 제 거 블로그에 있으니까요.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